종목 같은 경우는 바로 왼쪽 눈으로 조금 분석을 해가지고 가지고 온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
일단 지금 원숭이 두창 바이러스 같은 경우가 전 세계적으로 확진자만 하더라도 2,500여 명 가까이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숭이 두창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보통 동물에서 나오는 조금 천연두 바이러스 같은 경우인데 이 천연두 바이러스 치료제 같은 경우는 미국 FDA에서 딱 조금 승인을 받은 이 치료제 자체가 미국의 키메릭스라는 제약바이오 회사에서 만든 템포사라는 것밖에 없다고 합니다. 근데 오늘 제가 준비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미국 키메릭스에서 직접 개발을 하고요. 그리고 FDA에서 심사 승인까지 받아서 현재 상용화되고 있는 이 원숭이 두창 치료제에 조금 원료 의약품을 전문적으로 조금 공급하는, 제조해가지고 공급하는 회사를 가지고 왔고요. 사실 제약바이오 회사 하면은 백신 있고 치료제 회사가 있지만은 백신 회사라든지 치료제 회사 같은 경우는 진입 타이밍으로 보기에는 너무 조금 시기상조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신 및 치료제 회사 같은 경우는 보통 전임상 단계로 넘어가기까지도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실제 개발한다 발표하고 전임상, 임상 1상, 임상 2상 이렇게 넘어가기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이 백신 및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제약바이오 회사에 원료 의약품을 전문적으로 공급하고 있는 제약바이오 회사 같은 경우가 백신이나 치료제 회사보다는 훨씬 더 상대적으로 조금 안전하면서도 수익을 볼 때 크게 볼 수 있다고 해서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오늘 준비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RNA 치료제라고 할 수 있는 RNA 치료제에 꼭 필요한 RNA 치료제와 RNA 백신, 즉 모더나랑 화이자 백신 및 화이자의 경구용 치료제인 팍스로비드에 필수로 들어가는 올리고뉴클레오사이드라고 하는 핵산 치료제입니다. 핵산 치료제의 성분을 만들고 있는 올리고뉴클레오사이드를 이 회사가 직접 제조를 하고 있고요. 이 회사 같은 경우에서 제조하고 있는 이 올리고뉴클레오사이드, 요거 같은 경우가 진짜 지금 키메릭스를 비롯해서 여러 제약바이오사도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꼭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좋고요.
네, 네. <laughs>
그리고 무엇보다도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처음에는 코로나19가 아니었습니다. 네, 아나운서님께 하나 질문 드려보고 싶은데 맨 처음에 어떤 이름으로 우리한테 알려진지 아십니까?
네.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아, 우한 폐렴.
맞아요. 네.
네, 굉장히 놀라시네요. 네. <laughs> 네.
네, 모를 줄 알았거든요.
네, 제가 아는 게 굉장히 놀라운가 봐요.
<laughs> 네, 중국의 우한 지역에서 2019년에 처음으로 발견됐다고 해가지고 우한 폐렴으로 조금 이름이 명명됐었는데 이게 중국에서 조금 기분 나쁘다 해가지고 코로나19로 바뀐 거거든요.
네. <laughs>
근데 이번에 지금 원숭이 두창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뭐 조금 성소수자분들한테서 뭐 조금 옮기는 병이다, 뭐 공기 중에 전염은 없다, 이렇게 많은 얘기들이 오고 가고 하지만은 결국에는 우리나라에서도 처음으로 확진자가 지금 발생이 됐고요. 그리고 확진자가 비행기 타고 넘어올 때 일단은 간접으로라도 직간접적으로 전염되는 사람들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앞으로 확진자 같은 경우는 2명, 3명 계속 늘어날 거라 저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19 바이러스처럼 비말로 인해 가지고 조금 전염되는 그런 바이러스는 아니기 때문에 물론 전염 속도 같은 경우는 코로나19 속도에 비해서는 훨씬 더 낮겠지만은 확진자 같은 경우가 계속 나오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네, 윤석열 정부 같은 경우에서 네, 다음 달에 이 원숭이 두창 치료제가 들어온다고 하지만은 네, 수입을 하기로 했다고 하지만은 겨우 500명 분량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즉 한마디로 전염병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한 번 확진이 발생될 때, 즉 여름 같은 경우에 전염병 RNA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더욱더 변이 바이러스로 유행하기 쉽거든요. 그때 500명 정도의 치료제 물량 같은 경우는 더욱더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는 이렇게 좀 올리고뉴클레오사이드를 공급하는 이 회사 여러분들께서 진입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다른 제약바이오 회사랑 다르게요. 적자 기업이 아닙니다. 네, 보통 다른 제약바이오 회사 같은 경우는 백신 만든다 또는 뭐 치료제 만든다 그리고 네, 여러 뭐 다른 사업들 같은 경우를 진행을 하면서 은행에 돈을 끌어오거나 아니면은 개인 주주 좀 이 회사를 믿고 투자하는 주주들한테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통해서 돈을 빌려오는 형태를 하는데 이 회사는 회사 자체가 돈이 많아요.
음. 네, 유상증자를 하던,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네, 은행에 돈도 빌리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한 기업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두 번째 방송 공략주, 네, 원숭이 두창 관련주인데요. 원숭이 두창 치료제 원료를 공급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그 제약회사들이요, 약 하나를 개발을 하면 3대가 먹고 살 정도라고 합니다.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원숭이 두창 치료제 원료를 공급한다? 아, 여러분, 지금 방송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서둘러서 일단 입장하시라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기본 카메라 어플 서둘러서 꺼내시고요. 화면에 가깝게 가져다 대시면 영어 링크가 뜨실 겁니다. 그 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이 원숭이 두창 관련주 챙겨가실 수가 있어요. 실제로 오늘 시장에서 원숭이 두창 관련주들 뭐 블루베리, NFT, 진매트릭스, 미코바이오메드 뭐 이런 종목들이 상한가를 갔죠. 여러분, 그 뒤를 이어서 어떤 종목이 간다? 바로 우리 전차남 전문가님께서 두 번째 방송 공략주로 가져온 종목에 갈 수 있다라고 저희 전차남 전문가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내를 드릴게요. 네, 참고로 본 방송에서 제공을 해드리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찾아올게요.